오늘은 삼국지 마흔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제갈량의 뒤를 이어 촉한의 강유가 북벌을 시작했으나 고평릉 사변을 통해 조상을 몰아낸 사마의가 위나라 정권의 대부분을 장악하고 있었던 탓에 위나라의 북벌 방어가 효율적으로 진행이 되었고 결국 강유의 북벌은 별 소득 없이 일단락되었다는 이야기를 했었죠. 또 이러한 삼국의 정황상 강력한 위나라에 맞설 수 있는 촉한과 오나라의 연합, 그리고 협공이 점점 절실해졌지만 오나라는 늙은 손권의 뒤를 잇겠다고 나서는 아들들의 후계자 다툼과 그 와중에 상황을 정리하지 못하고 오히려 문제를 부추기는 손권 본인의 만행으로 인해 삼국의 힘의 균형이 점점 깨져가고 있었다는 이야기까지 다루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지난 시간 이야기에 이어 이 혼란스러운 삼국시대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계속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는 바야흐로 이백오십일 년 가평 삼 년 연희 십사 년 태원 원년 이백사십구 년 사마의가 고평릉 사변으로 정권을 잡은 지 이 년째가 되고 이백사십구 년과 이백오십 년 강유가 진행한 두 번의 북벌이 별 소득 없이 마무리된 일 년 이 지난 바로 그해 봄, 조방을 몰아내고 조조의 아들이자 조비의 이복 형제인 조표를 황제로 세우려는 왕릉의 반란을 막아낼 때까지만 해도 큰 문제 없었던 사마의의 건강 상태가 유월쯤 되자 병으로 앓아누워 점점 건강이 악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같은 해 팔월에 병으로 죽게 되니 이때 사마의의 나이 칠십삼 세였습니다. 사마의의 죽음은 위나라에 매우 큰 타격이었어요. 앞서 여러 사례에서 보았듯 국가의 주요 인물의 죽음이라는 것은 내부적인 타격이기도 했지만 외부 세력에게 침략의 기회로 다가오기도 했기 때문이었지만 당시 두 차례의 북벌을 실패로 마무리하고 재정비의 시간을 보내고 있던 촉한의 경우나 후계 다툼으로 막장 드라마를 쓰느라 신경 쓸 틈이 없었던 오나라의 상황 덕분에 사마의가 죽었을 당시 위나라는 외부 적에 의한 위협은 거의 받지 않긴 했어요. 하지만 그 말을 반대로 하면 사마의가 죽지만 않았으면 당시 외부의 적이 모두 약해져 있던 시기였던 만큼 강력한 침공의 기회를 얻을 수 있었다라는 점에서 크나큰 손실이었다는 것은 사실이죠. 아무튼 사마의의 죽음은 외부적인 문제를 차치하더라도 내부적으로 큰 혼란을 불러옵니다. 그 내부적인 혼란이라는 것이 바로 사마의의 아들 사마사의 득세였습니다.
사마사는 사마의의 장자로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 사마의를 따라 전장을 다니던 인물이었어요. 다만 사마의와는 다르게 그가 몸담고 있던 위나라, 즉 조씨 황제에 대한 충성심이 없었습니다. 사실 뭐 사마의라고 한들 한왕실이나 위황실에 대한 충성심이 깊었다고 볼 순 없지만 그래도 대놓고 뭔가 황제 자리를 노린다거나 대외적으로 황제를 능가하는 권력을 휘두른다거나 하진 않았어요. 지난 이야기에서 다루었던 기록을 보더라도 사마의는 승상의 직위와 구석의 특례를 받을 때만 하더라도 몇 차례나 이를 거절했었고 결국 끝까지 구석의 특례는 받지 않았을 뿐더러 비슷한 수준의 권력을 쥐었던 조조에 비해 생각해보더라도 한나라 황실의 신하에 속하지 않고 위나라의 왕, 즉 위왕에 올랐던 조조와 달리 사마의는 위나라 황실에 속한 신하로만 자리했지 따로의 독자적인 국가나 체제를 만들고자 하는 움직임은 보이지 않았죠. 하지만 사마의의 아들 사마사는 달랐어요. 사마사는 애당초, 그러니까 위나라가 조방 같은 근본도 모르는 황제에게 넘어가서 휘청거리던 시기가 아닌 조예가 젊고 총명해서 위나라가 삼국시대의 패권을 장악하고 있던 시기부터 권력 찬탈의 계획을 세웠습니다. 실제로 진서 경제기, 즉 사마사전의 기록을 보면 이러한 준비된 반역자 사마사의 모습을 바로 알아볼 수 있는 대목이 있는데 그 대목을 살펴보면 선제, 즉 사마의가 장차 조상을 몰아내려 했을 때 깊은 모의와 비책은 오로지 경제, 즉 사마사와 더불어 몰래 이야기했는데 후에 진 문제가 되는 사마소는 이것을 알지 못하였다. 이후 조상을 주벌하려 일을 벌이기 전날, 그날 저녁에야 이러한 일들을 문제에게 고하였다. 이렇게 이야기한 뒤 사마의가 사람을 시켜 아들들을 엿보게 하니 경제, 즉 사마사는 잠이 든 것이 평상시와 같았으나 문제, 즉 사마소는 편하게 자리에 들지 못하였다. 라고 적혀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정리를 해보면 사마의가 조방 아래에서 조상과 힘겨루기를 하다가 결국 고평릉 사변을 통해 조상의 세력을 가지치기 해낼 당시 장남 사마사와 차남 사마소 중 장남과 이에 대해 논의를 했고 고평릉 사변이라는 이 거사의 전날 사마사는 태연히 잠을 잘 잤으나 사마소는 심장이 떨려서 그랬는지 갑자기 너무 큰 스케일의 이야기를 들어서 그랬는지 잠을 자지 못하였다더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근데 좀 이상하죠? 뭔가 이 내용을 보면 그래 뭐 사마의와 사마사가 일찍이부터 권력을 찬탈할 역심을 품고 있었고 이에 대해 착착 준비를 해왔으며 사마사는 특히 이를 겁내거나 두려워하는 기색이 없었다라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앞서 말한 것과 같이 근본 없는 조방 시절이 아닌 나름대로 패권을 쥐고 있었던 조예 시절부터 역심을 품고 있었다라는 내용을 찾아볼 수는 없어요. 자, 그럼 사마사가 조예 때부터 역심을 품고 있었다라는 건 기록으로 남아있진 않은 걸까요? 아닙니다. 그 깊이 숨겨진 역모의 뜻은 사마사 본인의 기록에서는 찾아볼 수 없지만 본인이 아닌 사마사의 첫 부인이었던 하후휘에 대한 기록인 진서 경회 하후황후 열전, 즉 하후휘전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하후휘전의 기록을 보면 황후, 즉 하후휘는 사마사가 절대 위나라의 충신이 아님을 알았고 황후가 위나라 황족의 조카였기 때문에 사마사는 심히 그녀를 꺼렸다. 청용 이 년 마침내 독약을 마시고 죽었는데 당시 나이가 이십사 세였고 준평릉에 장사 지냈다 라는 기록이 남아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후휘는 외삼촌이 조진이고 작은 할아버지가 하후연인 위나라 성골 중의 성골이었는데 결혼한 남편 사마사가 위나라에 역심을 품고 있었다는 걸 알아채고 나니 이 둘 사이가 좋을 수가 없었겠죠. 사실 하후휘의 입장에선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사마사 입장에서는 하후휘가 자신을 어떻게 생각할지, 또 역모에 대한 계획이나 또 다른 관련된 행동들이 위나라 황실에 흘러들어가지 않을지 대단히 껄끄러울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이러한 둘 사이의 문제로 인해 하후휘전에 적혀있는 청용 이 년 마침내 독약을 마시고 죽었다라는 이 기록은 대부분의 사학자들에게 사마사가 하후휘를 독살했다라고 해석되는 것이 정설입니다. 자, 권력에 대한 욕구와 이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멀쩡한 아내를 독살했다라는 점은 앞선 기록에 나타난 고평릉 사변 전날 편안하게 잘 잤다라는 모습과 함께 사마사의 확고한 권력욕과 그 성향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입니다. 또 사마사가 하후휘를 독살한 시점인 청용 이 년은 제갈량의 오 차 북벌 시점, 즉 조예는커녕 제갈량도 죽지 않았을 정도로 멀디 먼 과거였다는 점에서 사마사의 역모 계략이 얼마나 오래전부터 준비되어 왔는지 알아볼 수 있기도 합니다. 자, 서론이 길었지만 어찌되었건 이렇게나 오랜 시간 차근차근 준비되어 있던 이 역모 세력의 계획에 비해 이에 맞서야 할 중앙정권의 리더인 황제 조방은 사마사에 비해 너무나도 보잘것없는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마의의 권력을 이양받은 사마사는 안 그래도 조상 세력이 쫓겨나면서 사마씨의 세력이 가득했던 중앙정부의 요직에 점점 사마씨를 채워 넣었기 때문에 황제 조방이 믿고 힘을 실어줄 만한 인물이 부족했고, 또 조방 스스로도 정통성이 갖추어지지 않은 점 때문에 입양된 아들이었잖아요. 그랬기 때문에 가장 결정적으로 조방 개인의 능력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조방은 점점 사마사의 세력 쪽으로 기울어가는 세력의 균형을 맞추고 다시 권력의 핵을 가져오기 위해 이백오십사 년 가평 육 년 사마사를 몰아낸 반란을, 황제가 반란이라고 하니까 조금 뭐 이상하긴 합니다만 어쨌든 어, 사마사를 몰아낼 반란을 계획을 합니다만 인력 부족과 관리 소홀로 인해 애저녁에 발각돼서 저지당하고 맙니다. 이후 조방은 사마사에게 불안거리로 여겨지게 되었고 결국 얼마 지나지 않아 폐위돼버리고 말죠. 이 모든 사건이 사마의의 죽음 이후 단 삼 년 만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물론 조방을 폐위시키자마자 사마사가 내가 황제다! 를 외친 건 아니었어요. 아무리 권력의 대부분을 손에 쥐고 있다 손치더라도 그건 너무 뜬금없다고 생각을 했던 건지, 아니면 아직 조씨에 충성하고 있는 지방 세력들이 내보일 반란을 좀 줄여보기 위해서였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늘 정통성의 문제점을 안고 있던 조방을 폐위한 사마사는 위나라 성골 중의 성골, 조조의 증손자이자 조비의 손자, 조예의 조카인 조모를 꼭두각시 황제로 세우면서 권력을 계속 이어나가고자 합니다. 자, 그렇게 조모를 내세운 사마사의 집권은 안정기를 맞아 오래 유지가 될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세상 일이 그렇게 만만하지 않죠. 사마사의 집권이 오래 갈 수 없었으니 그것은 바로 사마사의 집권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 사마사 본인이 죽었기 때문입니다. 아니, 사마사가 죽었다니요. 이제 사마의가 죽은 지 얼마 됐다고 그 아들이 죽다니요. 늙어 죽은 건 아닐 테고 어딘가 아팠을까요? 병을 앓고 있었을까요? 아니면은 뭔가 이 조씨를 폐위시킨 데 앙심을 품고 있었던 누군가가 암살을 한 건 아닐까요? 하후황후처럼 아, <laughs> 독살을 당한 건 아닐까요? 사마사가 죽은 이유, 그 이유는 조금 이따가 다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마사의 죽음을 이야기를 하려면 먼저 알고 넘어가야 할 이야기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다시 조금 전 시점으로 돌아가서 사마사가 이렇게 위나라를 한바탕 뒤집어 권력을 장악하는 동안 오나라에서는 위나라보다 더욱더 다이나믹한 사건들이 벌어지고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이백오십이 년 가평 사 년 연희 십오 년 신봉 원년 사월 오나라 황제 손권이 일흔 살의 나이로 죽은 겁니다. 손권이 죽으면서 오나라 황제는 손권의 막내 아들 손량이 됩니다.
지난 시간 이궁의 변에 대한 내용을 다루면서 등장했던 그 인물, 당시 일곱 살의 태자가 되었던 손량은 아홉 살에 황제의 자리에 오르게 되죠. 자, 그 말은 뭐죠? 당연히 누군가가 황제 대신에 황제 역할을 하게 되었다는 이야기죠. 뭐 아홉 살이 뭘 알겠어요. 초딩이. 마치 오나라판 조방, 사마의, 조상 같은 이야기가 벌어지게 된 겁니다. 손권은 어린 황제 손량을 도와 사마의와 조상의 역할을 할 사람으로 대장군 제갈각을 골라 태자태부직위를 내립니다. 태자태부란 황태자의 교육을 담당하는 스승과 같은 자리로서 뭐랄까 일종의 지금으로 치면 대부 같은? 음. 마치 유비가 죽기 전 유선에게 제갈량을 아버지와 같이 모시라 한 것과 같은 그런 느낌의 직위인데, 실질적으로 어린 황제가 될 손량의 주변에서 의사결정을 돕고 정치에 대해 가르치라고 이러한 자리를 준 만큼 제갈각이 일종의 수렴청정, 대리집권을 하도록 의도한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정사 오서의 기록을 보면 손권은 병상에 있게 되자 뒷일을 누구에게 의탁하면 좋을지 논의하도록 했다. 당시 조정의 신하들은 모두 제갈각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특히 손준이 표를 올려 제갈각의 기량은 군주를 보좌하여 정치하기에 충분하므로 큰일을 맡길 수 있다고 했다. 손권은 제갈각이 자신의 의견을 고집하여 이를 처리했으므로 그를 꺼리고 있었으나 현재 조정의 신하들이 모두 제갈각이 가장 뛰어나다고 여겼으므로 제갈각을 불렀다. 그 후 상태가 악화되자 제갈각 등을 병상으로 불러 침대 아래에서 조서를 받도록 했다. 손권은 조서에서 나의 병세는 절망적이다. 아마 여러분과 다시는 만나지 못할 것이다. 모든 일을 여러분에게 부탁한다. 라고 했다. 제갈각은 눈물을 흘리며 신 등은 모두 두터운 은혜를 입었으므로 응당 죽음으로써 조서를 만들 것입니다. 원컨대 폐하께서는 정신을 안정되게 하고 생각을 하여 외부 일을 걱정하지 마십시오. 라고 했다. 손권은 담당 관리들에게 조서를 내려 모든 일을 제갈각에게 결재를 받도록 했으며 단지 국가시험 등과 같은 것은 사후에 제갈각에게 보고하도록 했다. 라고 기록하면서 손권이 정치적인 사항에 대한 전권을 제갈각에게 주었고, 이에 대해서 주변 관리들 또한 제갈각이 그러한 역할을 맡는 것이 적합하다고 생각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손권 또한 바보가 아니고 제갈각이 정치와 치국 전반에 대한 모든 일을 혼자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으므로 손권은 손홍, 등윤, 여거, 손준 등에게 추가적으로 뒷일을 부탁함으로써 자신의 사후에 오나라의 운영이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조방과 사마의, 조상과 같은 경우와 비교하기에는 오나라 쪽이 조금 더 평화적이고 합리적이며 비교적으로 문제될 게 없다고 생각할 수 있죠. 하지만 이렇게 무사하고 밋밋 건조하게 상황이 흘러가면 역시 삼국지가 아니죠. 안타깝게도 오나라는 이 손권의 의도처럼 순탄하게 나아가지 못했습니다. 집권 초기 제갈각은 대단한 국정 능력을 선보이면서 백성들을 위한 정치를 행했기 때문에 정사 제갈각전에 모든 일을 처리함에 있어 은혜와 혜택을 숭상하였으므로 백성들은 기뻐하지 않는 자가 없었다. 제갈각이 항상 드나들 때면 백성들은 고개를 길게 빼고 그 모습을 보고 싶어했다. 는 기록이 남아있을 정도로 호평을 받고 있었어요. 심지어 훌륭한 내정을 통해 백성들의 지지를 받은 것뿐만 아니라 외세, 즉 위나라의 침공에 맞서 큰 승리를 거두었는데 손권이 죽은 이백오십이 년 가평 사 년 연희 십오 년 건흥 원년 십일월 손권의 죽음으로 인해 혼란의 시기를 노리고 위나라의 권력을 쥐고 있던 사마사가 보낸 무려 칠만의 위나라 군을 사만의 군대를 물리쳐서 수천 마리의 소, 말, 당나귀, 수레 등을 노획하고 산처럼 쌓인 물자와 이 기계를 얻는 등 실질적인 권력을 잡고 일 년이 채 지나지 않아 제갈각이 보여준 성과는 실로 대단한 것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런 좋은 성적은 점점 점점점 집권 후반으로 갈수록 나타나지 않고 오히려 초반에 얻은 군사적인 대승으로 인해 적을 얕보는 마음이 생겨 점점 무리한 군사 운용을 하게 됩니다. 위나라의 침공을 막아낸 바로 다음 해인 이백오십삼 년 가평 오 년 연희 십육 년 건흥 이 년 봄에는 작년의 방어전으로 아직 피로가 남아있는 백성들을 무리하게 몰아 이십만 대군을 일으켰고 손권이 수십 년간 노렸으나 얻지 못한 합비를 얻어내기 위해 도전을 해보았지만 위나라의 관구검과 문흠이 이를 막아내어 결국 무리한 공격이 실패로 돌아가게 되죠. 물론 전쟁의 승패는 병가지상사, 뭐 이기고 지는 일이야 늘상 있는 일이고 좀 무리해서 공격했다 손치더라도 합비가 중요한 땅이라고 생각한 만큼 무리하게 공격을 감행한 것까지는 그래요. 어느 정도 넘어가 줄만 했어요. 하지만 제갈각은 무리한 공격에 더불어 독단적인 의사결정을 행하고 주변 지휘관들의 의견을 전혀 듣지 않으며 부상자와 병자가 많다는 것을 거짓 보고라고 매도를 하는 등 자신의 생각대로 흘러가지 않는 전쟁에 대해 무서울 정도로 자기 중심적인 판단을 했습니다. 정사 제갈각전의 기록에 따르면 전쟁은 몇 달간 계속되었지만 신성은 함락되지 않았다. 사졸들은 피로해졌고 날씨가 더워 물을 마셨기 때문에 설사나 각기병에 걸린 자가 태반이었으며 죽거나 부상당한 자로 땅을 뒤덮었다. 각 진영의 관리들은 날마다 병든 자가 많다고 보고했지만 제갈각은 거짓말이라고 생각하고 이들의 목을 베려고 했다. 이로부터 감히 말하는 자가 없었다. 제갈각은 내심 자신의 계책의 실패를 인정하며 성을 함락시키지 못한 것을 치욕스러워하여 얼굴에 분노하는 기색이 나타났다. 장군 주의가 옳고 그름을 논하려 하자 제갈각은 분노하여 즉시 그의 병권을 빼앗았다. 도위 채림은 군의 계책에 대해 여러 차례 진술했지만 제갈각이 능히 쓰지 않자 말을 타고 위나라로 도주했다. 위나라에서는 오나라의 병사들이 지치고 병들어 있음을 알고 구원병으로 하여금 전진하도록 했다. 제갈각은 군대를 이끌고 떠났다. 사졸들은 부상당하고 병들어 철수하는 길에 어떤 자는 구덩이 속으로 넘어지고 어떤 자는 적군의 포로가 되었으므로 산자도 죽은 자도 비분의 감정을 품었으며 귀천의 차이 없이 모두 탄식했다. 그러나 제갈각은 태연자약했다. 그는 장강 해안가로 나와 한 달간 머문 후에 심양현에서 둔전을 일으킬 생각을 했다. 하지만 그를 돌아오도록 부르는 조서가 끊이지 않았으므로 천천히 병사를 돌려 돌아왔다. 이로부터 사람들은 그를 실망했을 뿐만 아니라 그에 대해 원한이 생겼다. 라는 내용이 있을 정도로 제갈각은 초반 선정을 통해 얻은 민심까지 모두 잃어버리는 상황에 도달하게 됩니다. 오나라의 국력이 순식간에 쇠퇴하고 이십만이나 되는 군대를 일으켰다가 대패한 탓에 오나라의 백성들은 끊임없이 고통받고 죽어나가게 됩니다. 결국 제갈각의 폭주를 막고 그 권력을 차지하기 위해 제갈각과 함께 손권에게 뒷일을 부탁받은 손준이 제갈각을 암살하게 되니 그때가 바로 이백오십삼 년 건흥 이 년. 놀랍게도 오나라의 이 많은 사건 사고가 손권이 죽고 손량이 황제가 되고 손준의 추천으로 제갈각이 집권하게 된 지 단 일 년 육 개월 만에 이루어진 것들이었습니다.
제갈각을 추천하고 또 직접 암살한 손준은 이후 제갈각을 대신해 승상과 대장군의 직책을 수행하게 됩니다만, 앞서 말했다시피 당시 오나라의 신하 중 제갈각은 모두가 공인하는 최고의 능력자였고 손준은 그에 비하면 보잘것없는 인물이었기 때문에 손준 또한 제갈각과 마찬가지로 뭐 딱히 눈여겨볼 만한 정치적인 성과는 거두지 못합니다. 오히려 손준이 정권을 잡은 지 일 년여쯤이 지났을 때 일어난 사마사의 조방 폐위 및 조모 옥립으로 인해 사마사의 국정농단을 더 이상 보고만 있을 수 없다라고 판단한 위나라 장수 관구검과 문흠이 수춘 지역에서 반란을 일으켰고, 이러한 전쟁통이 사마사가 병환 악화로 죽어버리는 오나라의 입장에서는 위나라 공격과 수춘 지역 쟁탈에 절호의 기회가 찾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수춘을 얻기는커녕 수춘성을 방어하던 위나라 장수 제갈탄의 공격으로 많은 장수와 병력을 잃기까지 했죠. 이 절호의 기회를 바로 이백오십오 년 정원 이 년 연희 십팔 년 오봉 이 년에 일어난 관구검의 난이라고 부릅니다만, 뭐 성과를 거두지 못한 손준에게는 그저 관구검이 반란 실패로 죽어나가고 위나라 장수 문흠이 반란을 일으켰다가 오나라로 항복해온 그저 그런 사건이었을 뿐이었습니다. 어느 틈에 사마사의 죽음까지 모두 설명했죠. 자, 이렇게 위나라와 오나라는 단 수년 사이에 황제가 바뀌고 실집권자가 바뀌며 반란이 일어나고 침공을 실패하고 또 막아내는 폭풍의 시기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혼돈의 시기였죠. 자, 그럼 당시 촉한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었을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촉한의 최신 정보라고는 강유가 두 번 연달아 북벌을 시도했으나 실패했다더라 라는 이백사십오 년부터 이백오십 년 사이의 정보가 끝이죠. 그럼 촉한에서는 어떤 일이 누구로 인해 어떻게 흘러가고 있었는지 그 최신 정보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손권이 죽음으로써 화려했던 삼국지 시대에 전행했던 세 황제, 정확히는 한 명의 위왕과 두 명의 황제, 총 세 명의 리더가 죽었네요. 조조, 유비, 손권. 아, 정말 속이 다 시원합니다. 사실 손권의 죽음은 삼국지 시대의 마무리를 가져오는 어떤 신호탄 같은 거죠. 자, 그 마무리가 과연 어떻게 흘러갈지 얼마 남지 않은 이야기 계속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삼국지 마흔다섯 번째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